KIA 타이거즈 박찬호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정말 팽팽했던 승부였는데요. 이렇게 극적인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일단 오늘 경기 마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, 너무 <laughs> 좀 이런 말하기 그런데 정말 재밌는 경기였던 것 같아요. 정말 재밌게 경기를 했고 또 일단 이겼으니까 너무 재미있고 또 고루고루 이렇게 선수들이 다 활약을 해준 것 같아가지고 전 되게 재밌었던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재미있었다라는 표현이 좀 인상적인데요. 특히 자세히 좀 어떤 부분이 더 재미있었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어, 팬분들께서 느끼시는 거랑 같지 않을까요? 좀 되게 쫄깃쫄깃 이렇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경기였기 때문에 저희들도 되게 많이 긴장을 하면서 좀 그렇게 경기를 해서 그런 경기가 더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그 와중에 박찬호 선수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. 십이 회 초 선두 타자로 나서서 이 루타를 때려냈는데요. 좀 앞서 잔루가 많았기 때문에 공격의 활로를 뚫고 싶다는 마음이 컸을 것 같아요. 당시 타석에서 어떻게 임하셨는지 듣고 싶습니다.
일단 무조건 출루를 목적으로 했고 또 뭐 투 스트라이크로 몰리고 나서 좀 어, 어떻게든 좀 많이 네, 커트를 하려고 이렇게 좀 했는데 그게 또 운 좋게 안으로 들어와서 네, 좋은 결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.
이후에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리액션을 보여주셨는데 그 리액션의 의미는 뭐라고 생각하면 될까요?
아니, 그런 건 창피한데 그냥 네.
아, 왜요?
아, 그냥 좀 이제 내자고 이제 끝내고 가자고 좀 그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. 네.
<laughs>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?
아, 그런 거 좀 부끄러워해가지고.
정말 기아가 왜 일 위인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인데요. 함께 동료로서 뛰면서 내 팀에 대한 자부심도 클 것 같아요. 어떠신가요?
어, 그 자부심이 지금은 좀 너무 과다하게 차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이 팀이 너무 좋고 또 이제 선수들이 너무 좋아가지고요. 어, 정말 좀 뭐 한 경기 지더라도 다음 경기는 질 것 같은 생각이 안 들고 매 경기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선수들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또 더 안 그래도 좋은 전력이지만 더 이렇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것 같아요.
오늘 또 어버이날이잖아요. 특히나 가족 같은 분위기가 정말 많이 느껴지는데 박찬호 선수에게 이범호 감독이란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?
그걸 어버이날이랑 이렇게 엮으면은 이렇게 제이의 아버지라고 해야 되나요? 네. <laughs> 아, 그냥 사실 아직 감독님이라는 좀 <laughs> 호칭도 아직 어색하고요.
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.
코치님이라는 호칭도 예전에 뭐 어색했었는데 아직까지도 저는 선배님 같아요. 네. 선배님 때보다 지금이 더 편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.
개인적으로도 작년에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냈는데요. 올해 이것만큼은 꼭 이루고 싶다 하는 목표가 있나요?
어, 이거는 당연히 우승이지 않을까요?
네.
개인적인 큰 욕심은 없으십니까?
네, 우승입니다.
어, 골든글러브 유격수도요.
이 일 할을 치더라도 우승입니다.
어, <laughs> 너무 멋진 말을 해주셨습니다. 또 박찬호 선수가 워낙 딸바보로 유명합니다. 그렇죠? <laughs> 마지막으로 미래 이 영상을 보게 될 딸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그거 이미 타 방송사에서 했는데. <laughs> 어, 아, 다시요. 좀 끊었다 갈게요. <laughs> 아, 이거 생방송 아니죠? 네. 음. 어, 사랑하는 우리 세안이 지금쯤 자고 있겠구나. 네. 어, 아빠 꿈 꾸고 아빠가 평생 지켜줄게. 사랑해.
네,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박찬호 선수였습니다.